우크라이나 병사여 영토를 사수하라. 신한국 연방공화국 초대국왕 이우성입니다. 경계 친애하는 우크라이나 대통령 각하에게, 각하께서 방탄복을 끼매고 전장터로 다니느라 수고가 많습니다. 지구촌에서 핵보다 더 강한 포스터 디자인을 전쟁지역 또는 준전쟁지역에 설치함으로 인해 군사물자 등은 백해무익하게 되므로 평화는 온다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심리전술로 공산주의를 무찌르자는 것입니다. 저는 삼천리 금수강산 영토를 회복한 사람입니다. 지구촌에서 핵보다 더 강한 포스터 디자인을 유튜브에 출원한 게 육백육십여 개 파일입니다. 조속한 시일 내에 검토하시어 회신 바라오며 대통령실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세요. 지구촌의 평화를 기원합니다. 유럽의 전술 무기와 심리 전술학을 보태기 한다면 푸틴의 군사들은 가을이 오기 전에 무조건 퇴각할 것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신한국 연방공화국 초대국왕 이우성 배상. 옆에 큰 그림은 블라디미르 푸틴, 스탈린의 초상화를 거꾸로 세워서 사진을 찍은 것입니다, 여러분.